안녕하세요. 경종입니다. 최근에 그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하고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 간의 전화 통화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북한 매체가 이례적으로 내용을 아주 상세하게 보도하면서 여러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이 통화 의미 또 그 파장 한번 좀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정말 이례적인 사건이었어요. 그 북한 최고 지도자가 외국 정상이랑 통화한 내용을 관영 매체를 통해서 공개한 건 사실상 처음이거든요.
처음이군요.
네, 그냥 통화했다 이게 아니라 내용까지 공개했다는 점에서 아, 이거 좀 주목해야 할 게 많습니다.
그렇죠. 제일 눈에 띄는 건 역시 김정은 위원장 발언수인데요. 그 조선중앙통신 보도를 보면요. 러시아 지도부가 취할 모든 조치에 전적으로 지지한다. 뭐 이런 내용하고 또 조로 간 조약 정신에 언제나 충실하겠다. 뭐 이런 말까지 했더라고요. 이건 뭐 그냥 립 서비스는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전적인 지지라는 표현도 그렇고 특히 그 조약의 정신에 충실할 것 이 부분은 의미심장하죠. 과거 냉전 때 그 북소련 상호방위 조약 이걸 떠올리게 만들잖아요.
아, 그렇죠.
물론 뭐 지금 그 조약이 유효한 건 아니지만 거의 그 정도 수준의 어떤 강력한 협력, 연대 이걸 약속한 걸로 볼 수 있다는 거죠. 단순히 관계를 좋게 하겠다 이걸 넘어서서 뭔가 구체적인 행동 가능성까지 열어두는 발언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게까지 해석되는군요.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런 센 메시지를 북한 매체가 그것도 최고 지도자 통화 내용까지 공개하면서 전파했다는 거. 이거 자체도 의미가 크겠죠. 왜 이런 방식을 썼을까요?
글쎄요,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죠. 일단은 북러 간의 밀착이 정말 최고조다. 이걸 대내외에 좀 과시하려는 의도가 제일 커 보이고요.
과시욕이군요.
네, 특히 뭐 국제사회 제재나 압박이 심한데 아, 우리에겐 러시아라는 든든한 편이 있다. 이걸 보여주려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정상 간의 핫라인이 늘 가동되고 있다. 이걸 보여주면서 양국 관계가 특별하다는 걸 좀 부각하려는 면도 있어 보이고요.
핫라인 가동 과시.
네, 이게 그냥 보여주기식을 넘어서 특정 사안에 대해서 아주 긴밀하게 조율하고 있다. 뭐 이런 신호일 수도 있는 거고요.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근데 그 조선중앙통신 보도에서 또 하나 좀 논란이 될 만한 게 있었잖아요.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 북한군 역할을 언급했다는 내용. 그 쿠르스크 영토 해방 과정에서 북한 지원이 있었고 군인들이 용감성, 영웅주의, 희생정신을 보여줬다. 이걸 높이 평가했다는 보도. 물론 이건 북한 측 주장입니다만.
네네, 그 점은 분명히 해야죠. 러시아 측 공식 발표에는 없는 내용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진짜냐 아니냐 이 사실 여부보다는 북한이 왜 이런 내용을 뭐 만들어서라도 혹은 골라서 공개했는지 그 배경을 읽는 게 중요해요.
북한 입장에서는 러시아와의 군사적인 연대 가능성, 이걸 아주 강하게 시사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아, 군사연대.
네, 실제로 뭐 군사협력이 진행 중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이 정도 관계다. 이걸 막 선전하면서 뭐 협상력을 높인다거나 주변국을 압박한다거나 이런 여러 목적으로 쓰는 카드인 거죠.
선전 효과를 노린 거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역사적인 연결고리를 강조하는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북한 해방 80주년, 그러니까 우리 광복절이죠.
네.
이걸 축하하니까 김 위원장이 고맙다고 하면서 붉은 군대 장병들의 영웅적 위훈, 또 소련군 열사들에게 경의를 표했다고요.
이것도 결국은 현재 북러 밀착을 정당화하고 그 관계의 깊이를 더하려는 어떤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봐야 합니다. 과거 소련이 해방자 역할을 했듯이 현재 러시아가 그걸 계승한다. 이런 역사적 유대가 지금 양국의 특수 관계를 뒷받침한다. 뭐 이런 논리를 만드는 거죠.
역사를 끌어와서 정당화한다.
네, 특히 피로 맺어진 관계 이런 서사를 강조하면서 단순한 이해관계를 넘어서는 어떤 이념적, 정서적 연대까지 부각시키려는 그런 의도도 보이는 거고요.
그렇군요. 통화 분위기는 뭐 따뜻한 동지적 분위기였다고 하고 앞으로도 계속 긴밀하게 접촉하기로 했다고 전해졌는데, 근데 러시아 크렘린궁 발표에서는 미러 정상회담 관련 내용도 논의가 됐다 이런 언급이 추가로 나왔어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종합적으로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이번 통화는 북러 간의 전략적 협력이 그냥 둘 사이의 문제를 넘어서서 어떤 국제 질서 재편이라는 더 큰 그림 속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북한은 러시아랑 손잡고 고립에서 벗어나고 체제 안정도 꾀하고 러시아는 또 북한 카드를 이용해서 미국이나 서방과의 대결에서 영향력을 확보하려는 이런 이해관계가 딱 맞아떨어진 거죠.
서로의 피로가 맞았군요.
네. 크렘린궁이 미러 관계를 굳이 언급한 건 이 북러 밀착이 미국을 포함한 국제 외교 무대에서도 중요한 변수다. 이걸 좀 강조하려는 의도로 읽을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번 통화는 여러 면에서 북러 관계가 정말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다는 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전례 없는 최고 지도자 통화 내용 공개부터 군사 협력을 강하게 내비치는 보도, 또 역사적 서사를 동원한 연대 강화까지 단순한 친선 과시 이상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계속 좀 지켜봐야 할 질문은 이거겠죠? 이렇게 노골적으로 강화되는 북러 관계, 특히 군사적인 협력 가능성까지 슬쩍슬쩍 내비치는 이 움직임이 과연 앞으로 한반도와 동북아시아 안보 지형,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지금 막 요동치는 국제 질서에 어떤 구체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인가, 이게 앞으로 우리가 좀 풀어가야 할 숙제일 겁니다.
감사합니다.